자, 102번. 오른쪽 그림과 6시 45분을 가리킬 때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작은 각을 구하라고 했다. 자, 우선은 12시를 기준으로 분침이 더 많이 갔지. 그러면 분침에서 분침이 움직인 각도에서 침이 움직인 각도를 빼면 된다. 자, 분침은 항상 1분에 얼마? 0.6도 간다고 했다. 그래서 0.6에 지금 45분 갔으니까 0.6 곱하기 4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시침은 항상 중간에서 시작한다, 맞지? 여기에서는 6부터 시작했습니다. 6. 그럼 여기는 지금 한 칸이 30도니까 30도가 6개 있지. 그럼 시작이 180도에서 시작을 했고 1분에 시침은 0.5도를 간다고 했다. 그러면 여기에서 45분을 곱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0.6 곱하기 45 하면 6, 4, 27 되나? 그 다음에 여기는 180에서 이게 22.5가 된다, 맞지? 그러면 27도에서 아니 분이 6도지. 선생님이 잘못 적었네. 0.6도가 아니라 6도. 그래서 270에서 이거 빼면 얘는 202.5도다, 맞지? 그러면 이렇게 빼버리면 얘는 67.5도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67.5도.